오늘날 우리는 이 개인주의적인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웨스턴적인 사고방식은 상당히 개인주의적이죠. 그래서 흔히 hyper individualism, 초개인주의라고 부를 정도로 한 개인의 업적이 이 사회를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고들이 교회도 들어와서요, 하나님의 나라도 같은 방식으로 움직여진다라는 생각들을 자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때로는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한 슈퍼스타를 찾아요. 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은 위대한 한 영웅보다는 보잘것없는 평범한 사람들을 선택을 하시고 그 평범한 사람들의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번 달 큐티 본문인 사무엘서를 보면요, 사무엘서니까 당연히 사무엘 이야기로 시작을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렇다고 다윗 같은 엄청난 영웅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지도 않습니다. 1장을 읽어보니까 누구 얘기로 시작을 합니까? 너무나 평범한 여성이면서 그리고 고통 가운데 살고 있던 참 우리와 흡사한 보통 사람, 즉 한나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죠. 평범한 여성인 한나가 깊은 고통을 주님께 쏟아내는 과정을 통해서 인류의 역사를 바꾸어 가시는 그 내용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심방 가운데 여러 친구들이 있었는데 공통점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애통함이 있고 애통함이 있었고 또 애통함이 있는 그런 영혼들이다. 그걸 바라보면서 참 이 이야기가 우리 얘기 같다라는 생각을 참 지울 수가 없었는데요. 우리 한번 오늘 이 15절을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 본문 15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통한 것뿐이오니. 한나의 마음이 어떤 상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마음이 슬픈 상태죠. 슬픔이 한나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뒤를 쭉 보면요, 여러분 팔복에서 예수님이 그런 얘기 하신 거 아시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후 내용들을 보면은 한나는 애통해 하지만 결국에는 복 있는 자가 됩니다. 이 애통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한나의 마음이 연결이 되거든요. 저는 그런데요, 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런 말씀을 듣다 보면은 저는 반사적으로 떠오르는 말씀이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자, 성경을 쭉 보시면은 항상 기뻐하라 라는 말씀도 하시고 또 오늘처럼 애통해라, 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런 뉘앙스의 말씀도 많이 하십니다. 자, 그러면은 신자들은 웃어야 되는 겁니까? 울어야 되는 겁니까?
기뻐해야 되는 겁니까? 슬퍼해야 되는 겁니까? 저는 이런 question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렵지 않더라고요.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실 때 성령의 열매로 희락의 열매와 기쁨의 열매가 주어질 때도 있고요. 때로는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실 때 내 죄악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애통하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즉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기뻐하게 하실 때는 기뻐해야 되고 슬퍼하게 하실 때는, 애통하게 하실 때는 애통해야 됩니다. 그런데 기뻐해야 되는데 기뻐하지 않거나 애통해야 되는데 애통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오늘날 이 시대는 진정한 애통을 잃어버린 시대다라는 좀 생각을 하게 돼요. 지구촌 곳곳에서 애통한 사건들이 벌어지지만 우리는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겨버리는 그런 시대가 됐죠. 이게 어찌 보면 재앙입니다. 여러분, 이 병 중에서 이 무통증병이라는 거를 혹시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병 중에 무통증병이라는 게 있어요. 이전에 이 MBC에서 서프라이즈라는 프로그램에서 이 무통증병을 앓고 있는 게리 깅그레스라는 소녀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얼핏 생각하면 통증이 없는 거는 좋은 거 아닌가 싶지 않습니까? 그게 왜 병이지 싶죠? 이 게리 깅그레스라는 소녀가 어려서부터 무통증병을 앓아서 고열 다리미에 손이 지져졌는데 아무렇지 않고 웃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유리 조각을 밟고 다리에 피가 나고 유리가 박혔는데 아무렇지 않고 웃고 지나가요. 그런데 뭐 좋은 거 같지만 좋은 게 아닌 게 이 아이가 무슨 특수 안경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안경을 왜 쓰고 있냐면은 어린애들이 눈이 간지러우면 막 긁잖아요. 근데 눈이 간지러워서 막 긁는데 통증을 못 느끼니까 한쪽 각막이 떨어져 나갈 때까지 긁어서 한쪽의 시력을 완전히 잃은 거예요. 그래서 한쪽의 시각을 지키려고 긁을 수 없는 특수 안경을 씌워놨습니다. 실제로 무통증 병을 앓는 분들이 사망하는 가장 큰 원인이 맹장이라고 해요. 왜냐하면은 맹장이 터지면 아파요. 그래서 병원에 실려가거든요. 그럼 병원에서 아주 간단한 처치만 하면 다시 살아날 수 있는데 이 무통증병은 통증을 못 느끼니까 그냥 있는 거예요. 터졌는데도. 그러다가 복막염으로 악화돼서 사망하고 직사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애통을 느끼게 하실 때는 애통을 느껴야 되고요. 그런 가운데 시대의 흐름이 바뀌기도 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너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1절 말씀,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자, 지금 누구의 족보가 나오고 있습니까? 엘가나의 족보가 나오고 있는데 이 엘가나는 한나의 남편입니다. 왜 엘가나의 족보를 이렇게 자세히 기록을 해두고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은 하나도 그냥 기록해 놓은 내용이 없습니다. 성령께서 성경 저자를 감동시켜서 한 구절 한 구절 기록하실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기록이 됐다는 거죠. 그럼 1절에서 족보는 과연 왜 기록을 해두신 걸까요? 이 족보를 아주 자세하게 기록을 해둔 이 역대기를 공부해 보면 1절의 족보가 뭐를 얘기하고 싶은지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엘가나는 레위 지파의 사람이고 제사장 집안의 사람이다. 그래도 꽤 괜찮은 신앙의 명문가다. 그런 집안이다. 뭐 우리 요즘 말로 치자면은 뭐 5대째 예수님을 믿은 집안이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어서 2절에는 무슨 내용이 기록되고 있습니까? 우리 한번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자, 신앙의 명문가 집안의 사람인데 아내가 몇 명이 있대요? 두 아내가 있었다. 이게 문제의 시작이 되고 문제의 뿌리가 되는 겁니다. 신앙의 명문가인데, 그런 신앙의 명문가 집안인데 본처 말고 첩까지 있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1절과 2절은 지금 어울리는 배치가 아닙니다. 족보는 좋은데 가문은 좋은데 실상은 그렇지 못하더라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이런 얘기를 하면은 간혹 목사님, 원래 창세기 때는 아내가 많지 않았나요? 족장들도 아내가 많지 않았나요? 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제도가 아니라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결과들을 그대로 기록을 해둘 뿐입니다. 창세기 앞부분에 정확히 나오지만 하나님의 창조 질서는 한 사람과 한 사람이 만나서, 아니 더 엄밀하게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부부가 되도록 창조 질서를 세워두셨어요. 이 정확한 관계 외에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엘가나는 심지어 제사장의 집안임에도 불구하고 본처 말고 첩까지 두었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 사무엘서가 사사시대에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구약의 순서를 보시면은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다음에 뭡니까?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삼상하, 왕상하, 대상하, 뭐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순서를 잘 보세요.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삼상하, 요 구간을 잘 보셔야 돼요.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이 세 권이 같은 시대에 벌어진 일이에요. 바로 사사시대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사무엘상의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가장 마지막 사사예요. 그러니까 사사시대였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기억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사사시대의 특징이 어땠는가? 우리가 사무엘상을 알려면 사사시대의 특징을 알아야만 사무엘서를 제대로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번 사사시대의 특징이 나온 사사기 가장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을 한번 볼 거예요. 사사기의 가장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21장 25절이거든요. 이게 사사시대의 특징을 잘 드러내주고 있어요. 바로 이 시대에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이걸 봐야 되는데, 우리 한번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러분, 이게 반어법이에요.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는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여러분, 누가 이스라엘의 왕이실까요? 여러분의 왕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사사기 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대요. 그래서 각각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이 얘기는 하나님의 버젓이 계시는데도 왕으로 취급을 하지 않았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다라는 것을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절망스러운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다가 이스라엘이 이 지경이 됐을까? 그 이유도 사사기에 정확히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앞부분에 보면 나오는데요. 우리 사사기 2장 10절을 한번 볼게요. 사사기 2장 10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여기 보니까 믿음의 1세대가 다 돌아가셨대요. 근데 그 후에 일어난 세대는 다음 세대라고 합니까? 다른 세대라고 합니까? 다른 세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next generation이 아니라 another generation이 됐다. 즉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그런 완전히 다른 세대가 됐다는 것이죠. 이 공동체 안에서 말씀을 철저하게 가르치고 철저하게 배우는 거, 이거보다 중요한 게 없어요. 아무리 어떤 화려한 행사를 할지라도 그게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공동체 안에서 철저하게 가르치고 배우고 해야 되는데 그런 신앙 교육의 부재 가운데 완전히 다른 세대가 됐고 가장 어두운 사사시대가 온 겁니다. 그런 배경을 알고서 오늘 본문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오늘 본문으로 가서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자, 두 아내가 있는데 한나가 첫 번째 부인이고 브닌나가 첩이래요. 근데 2절을 보면은 두 여인의 이름의 순서가 하반절로 가면서 바뀌는 모습을 보게 돼요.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집안의 서열이 자식을 기준으로 지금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사극 같은 것도 보면은 첩이 자식을 못 낳을 때는 이렇게 천대를 받다가 그러다가 왕세자를 낳고 나면은 권력이 이동되는 거랑 굉장히 흡사한 그런 모습입니다. 당연히 이 가운데 본처인 한나의 마음이 쉽지 않았겠죠. 우리 한번 4절과 5절, 오늘 본문 4절과 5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가나는 한나와 브닌나 중에 누구를 더 사랑하고 있습니까? 분명히 엘가나는 한나를 더 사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갑절로 물질을 주죠. 마음 가는 곳에 물질이 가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남편이 갑절로 사랑을 해도 위로가 되지 않는 깊은 슬픔이 지금 한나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자식이 없는 거죠. 자녀가 없는 거예요. 좀 더 엄밀히 말씀드리면 5절에도 그렇고 6절에도 그렇고 동일하게 기록된 게 뭐냐 하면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시대 사람들은 여자가 시집을 갔는데 아이가 없거나 또 자녀를 낳지 못하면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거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애를 낳지 못하면 따가운 시선이 있고 주변 사람들의 공격이 있었던 거죠. 그게 바로 6절에 나옵니다. 우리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는요, 집안에서 첩인데 첩이 본처를 공격하고 격분하게 하고 괴롭게 한 이유가 바로 방금 말씀드린 그 사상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나가 마음이 지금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자신의 전 존재를 건 애통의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애통의 기도가 어떤 결과를 가져옵니까? 그게 바로 15절입니다. 우리 한번 15절의 말씀 오늘 본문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저는 이번 주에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 15절의 뒷부분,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 여기다가 형광펜을 그었어요. 그리고 이 심정을 통한 것, 이 기도가 제 기도가 되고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이 심정이 통하는 친구가 여러분 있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목장 안에서 그리고 또 공동체 안에서 그런 친구가 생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심정이 통한다라는 게 무슨 뜻이죠? 내가 네 마음을 알고 네가 내 마음을 알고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거예요. 한참을 얘기해도 지루하지 않고 금방 지나가는 거예요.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정이 통하는 친구가 한 명만 있어도 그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가 있는데요. 한나는 지금 누구랑 심정이 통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랑 심정이 통해요, 지금. 아니, 한나가 도대체 하나님께 무슨 기도를 했길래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는 그런 역사가 벌어집니까? 우리 한번 그 기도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 한번 11절의 기도를 한번 함께 읽어볼게요. 11절의 기도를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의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저는 이 기도를 보다 좀 이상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기도를 보면서 좀 이상한 게 없습니까? 좀 아이러니한 게 없습니까? 좀 역설적인 게 없습니까? 한나가 지금 상황에서 제일 갈급한 게 뭐예요? 한나는 아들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한나는. 근데 기도 내용은 뭡니까? 평생에 그를 어떻게 한대요? 여호와께 드린대요. 그리고 평생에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겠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의 종으로 드리겠다는 얘기예요. 아니, 그러면은 드릴 건데 뭐하러 달라고 합니까? 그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들을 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또 주시면은 도로 바친대요. 과연 이 기도를 왜 하는 걸까? 여러분, 도로 바치기를 원하시는 마음은 누구의 마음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한나가 기도를 하다가 아들을 막 간절히 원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기도하다 보니까 아니 이 필요가 보니까 나의 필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필요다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당연히 처음에는 브닌나가 괴롭히니까 마음이 힘드니까 막 질투 나니까 짜증 나니까 그래서 기도했겠죠. 그래서 아들을 구했겠죠. 근데 아들을 달라고 계속 기도를 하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마음과 한나의 마음이 연결이 돼버렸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진 거예요.
한나야, 너도 아들이 없으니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지. 근데 나도 그래. 나도 말씀이 희귀한 이 시대에, 말씀으로 이상이 나타나는 게 너무 희귀해버린 이 시대에, 이 암흑기 같은 시대에 내 마음을 옳게 전해줄 말씀의 종이 없어. 그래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고통스러워. 너도 불임 때문에 고통스럽지. 나도 영적으로 단절된 이 시대 가운데 나의 마음을 옳게 전해줄 말씀의 종이 없어서 너무나 고통스럽다. 지금 누구랑 누구랑 마음이 똑같은 거예요? 한나랑 하나님이랑 마음이 똑같은 거예요. 한나도 아들이 없고요. 하나님께서도 말씀에 사람이 없어요. 그 마음이 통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나가 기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게 아들을 주세요. 그럼 제가 그 아들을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말씀의 사람으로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릴게요. 마음과 마음이 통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아들을 안 주셨던 이유가 뭡니까? 그래도 한 명쯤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되니까. 그래야 이 어두운 사사시대가 등불로 밝혀질 수 있으니까 한나에게 아들을 안 주신 겁니다. 이 한나가 불임의 고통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그 고통을 느낄 수가 없었을 거예요. 가끔 우리 삶에도요, 도저히 이해하지 못할 그런 고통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고통을 너무 아파할 때가 있죠. 근데 그게 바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마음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자세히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 2020년도 4월에 허리 수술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을 입원해 있던 적이 있는데 그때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로 가까이서 깨닫게 됐거든요. 때로는 예상치 못했던 그런 고통이 다가올 때 하나님의 마음이 정말로 가까이 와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이 연결되기 위해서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는가? 이걸 좀 더 자세히 볼 건데 우리 한번 오늘 본문의 11절을 좀 볼게요. 오늘 본문 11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봤던 영화가 하나 있어요. 제가 레미제라블만 보는 게 아니에요. 그거 말고 <laughs> 그거 뭐 넷플릭스에 있던데 뭐 혹시 안 봤으면 꼭 보시고, 근데 그것만 본 게 아니고 제가 여러분 혹시 그 코코라는 영화를 보신 적 있습니까? 예, 그게 저는 아직도 그게 디즈니 건가 픽사 건가 좀 헷갈리는데 굉장히 재미있게 본 그런 영화인데요. 거기 보면 주제가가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Remember Me 들어보셨죠? 이거를 한국에서는 윤종신 씨가 이거를 윤종신 씨가 번역해가지고 기억해줘라고 이렇게 딱 불렀어요. 그 영화를 보면 더 잘 와닿지만 누군가가 나를 기억해 준다는 거, 그게 엄청 큰 힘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누군가가 뭔가를 기억하기 때문에 역사는 계속 이어진다라는 것들을 얘기해주고 있는 그런 영화거든요. 얼마 전에 제가 우리 교회에서 그 금요철야 인도를 마치고 바로 이어서 심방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심방도 감사하게 마치고 집으로 가는데, 집으로 가는 길에 보니까 이전에 섬겼던 교회 청년 한 명이 뜬금없이 카톡으로 선물을 보내온 거예요. 그 온세계교회 왔다는 거 어떻게 알고서 설교를 온라인으로 듣다가 목사님 감기에 걸린 것 같다고 자몽 honey black tea를 보냈더라고요. 근데 누군가가 나를 기억하고 있다는 게 그렇게 큰 힘이 되는 거예요. 제가 자몽 black honey tea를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 뭔가 그냥 그 사건이 그날 설교하고 심방하고 이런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면서 너무 잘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여러분, 사람이 나를 기억해 주는 것도 힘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해 주신다. 그럼 게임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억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얘가 계속 기억이 나네 그러면서 막 찾아오시고 옆에 와서 뭐 하나 보시고 뭐 이러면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두려운 거 아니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기억하셔서 막 여러분들이 계속 기억이 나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래서 계속 옆에 오고 찾아오시고 동행하시면 얼마나 강력한 삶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 제 큰 성경책이 하나 있거든요. 집에 가면. 거기다 이제 11절에 한 부분에 형광펜에 또 줄을 그었어요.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특히 나를 기억하사. 여기에 되게 진하게 그었어요. 이거를 마음에 담아두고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매 순간 여러분들이 기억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더 감사하게도 1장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1장 1절부터 15절만 보는 것보다 15절 뒷부분까지 다 보죠. 그러면은 1절부터 15절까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를 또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감사한 게 쭉 읽다 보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 주시나 그 비결까지도 나오는 거예요. 보니까 1장에 우리 한번 19절을 한번 볼게요. 19절은 우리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이 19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 살면서 뭐를 잃어버려가지고 막 이렇게 한참 막 찾아서 헤매보신 적 있죠? 그게 뭐 키든 아니면 뭐 중요한 거 써놓은 그 종이든 이상하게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계속 찾아보신 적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도요, 지금 여기서 바로 now and here, 여기서 지금 뭐를 계속 찾아 헤매고 계세요. 안 보이세요? 지금? 찾아 헤매시는 거? 막 다니고 계세요 지금. 뭔 줄 아세요? 뭘 찾아 헤매시는지 아세요 지금도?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요한복음 4장 23절에 아바 아버지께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우리가 뭘 잃어버려서 막 간절히 찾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기서 이 예배가 드려지는 순간에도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세요. 운행하시면서 한 명 한 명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드리는 자. 근데 19절에 보니까 한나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뭐 했대요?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이게 예배하고라는 단어랑 똑같은 원어예요. 예배하니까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이 뭡니까? 19절 뒷부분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이 생각하셨다라는 단어가 기억하셨다라는 단어랑 같은 단어예요. 이게 생각을 하니까 기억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나가 뭐 할 때 주님께서 한나를 기억해 주셨대요? 예배 드렸을 때 기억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기억을 하셨고 기억을 하시니까 벌어진 일이 뭡니까? 우리 한번 20절을 볼게요. 20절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자, 20절에서 때가 이르매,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하나님께서 기억을 하시면 그때 하나님의 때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크로노스 가운데 카이로스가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면 하나님의 때가 이르게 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한나가 기도해왔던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이 생각하셨을 때, 기억하셨을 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한나에게 사무엘이 잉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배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기억하실 때 하나님의 때가 이르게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과 여러분의 마음이 연결되는 그러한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들은 설교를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분 정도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